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비트럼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아비트럼 시장에서 말 나오기 시작했어요. 너무 저평가 아니냐? 이제 인정받는 것도 보실 것 같거든요. 가장 중요하게 핵심으로 따지고 들어가야 될 게 뭐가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 있죠. 지금은 단타기 너무 좋은 장세다. 호재가 있는 종목이 있다면 기회가 후딱 지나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뭐라도 잡고 한번 먹고 나오셔야 된다. 근데 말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여러분들께 안내드린 종목이 뭐냐 하면 25년 1월 20일 월요일 오전 11시 18분에요. 스트라이크 15,730원에 18,090원까지 15% 보자 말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트라이크였냐? 이거 말씀드리면 스트라이크의 full name은 스트라이크 파이낸스입니다. DeFi의 중심에 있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성과를 내는 것도 보면은 전 세계에서 지금 몇 등을 차지하고 있다. 지금은 4등인데 떨어지더라도 top 5 안에서 꾸준하게 유지하는 걸 과거부터 보여주곤 해왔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야, 이거 DeFi가 결국에 잘 나가게 된다면 얘는 중심에 있는 종목으로서 수혜를 받게 될 수밖에 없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DeFi 어떠한 예고가 있었죠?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시작을 하면서 규제 완화해주겠다 예고가 되어 있었었습니다. 근데 오늘 새벽에 트럼프 백악관 입성하면서 어떻게 했다? 본격적으로 규제 완화 스타트를 끊었고요. 그래서 이 이전엔 단순 기대감 때문에 관련 시장의 종목들이 올라갔다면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매출의 증가로 인해서 많은 종목이 올라가게 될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스트라이크는 이 중심에 있는 종목으로서 여기에 수혜를 제대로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것만 하더라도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안 잡는 게 이상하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수급 딱 들어온 거 보자마자 아, 이거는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갖고 조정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15,730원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은 이 다음 일정이 진행이 되면서 그대로 목표했던 18,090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고 최대 20,600원 이상까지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는 이거는 무조건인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겠네. 이거 볼 수 있었었겠죠. 사업의 구체적인 성장은 이제부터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얘기해서 예, 더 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그때 또 한번 여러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아, 얘가 진입한 구간이 정말 매력적인 자리였구나. 그래서 단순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모든 걸 종합적으로 보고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다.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스트라이크 먹고 1월달 끝을 봐야 될까요? 아니요. 수혜받는 종목들 순환매 때문에 스트라이크처럼 지금 올라가기 위한 모든 것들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거 잡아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준비까지 끝내놨습니다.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여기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목표는 정책의 수혜를 받는 종목들. 그러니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겠고요. 대신 여기에 퀄리티에 만족감을 느끼시게 된다면 그만큼 제가 열심히 잘 준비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도 노력을 하는 것이기에 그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더리움 쪽부터 해서 지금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창립자 비탈릭이 계속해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요즘에 말이 많이 나오는 게 뭐다? 이더리움 재단의 스테이킹 가능성. 그동안 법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걸리는 것들 때문에 이걸 하려고 하다가도 멈칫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되면서 규제 완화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행정명령 진행하고 있는 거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야, 이거 솔라나의 ETF 같은 경우에도 리플의 ETF 같은 경우에도 승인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데 이더리움까지 이런 상황이 엮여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그럼 자연스럽게 이거 될 가능성이 높겠네? 일단 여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이게 어떠한 파급력을 줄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이더리움은 기본적으로 POS 지분 증명입니다. 지분을 증명하고 매번 이제 일정 수준 발행되는 이더리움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근데 맡기는 사람들, 특히나 재단 자체에서 이걸 많이 맡기게 된다면은 다른 채굴자들이 가지고 가는 양들이 적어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수요와 공급 중에 채굴자발 공급량이 줄어들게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더리움 재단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가는 이더리움을 홀딩할 가능성 높아지게 될 것이고, 그러면 거래소 공급량이 줄어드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은 요거 딱 진행이 되는 순간 야, 이거 최대한 싼 가격에 모아가자 라고 하면서 수요를 늘려가게 될 것이고요. 그러면 가격 상승을 위한 모든 조건이 이거 하나로 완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에 대한 후속 뉴스가 나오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된다면 그때부터 아, 이더리움 계열의 모든 종목은 올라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무엇보다 트럼프 쪽의 일가에서요, 솔라나나 수이, 미국을 대표하는 레이어 1들은 안 샀는데 이더리움은 샀습니다. 이젠 가속도가 붙을 일만 남았다. 여기에 대해선 이렇게 판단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당연히 이런 과정을 거쳐서 유동성이 계속해서 들어오면 레이어 1도 성장하겠지만 레이어 2 같은 경우에도 낙수 효과를 무조건 받지 않겠습니까? 했을 때 아비트럼은 여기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DeFi 기반 점유율 1등을 차지하고 있다. 그러면 이렇게 낙수 효과를 왔을 때 가장 많은 수혜를 받는 종목이 아비트럼이다라고 여러분들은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들도 올라가겠지만 아비트럼이 중심에 있는 건 이거는 100%다라고까지 여기에 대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호재들이 나오고 있는데 가격만 저점이다. 그리고 추세 라인 크게 이탈한 것도 없는 상황이다. 여기를 어떻게 봐야 된다? 어떻게든 좀 더 조정이 나오더라도 여기를 지켜만 준다면은요. 이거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물량을 모아가야 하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방금 봤던 이런 것들이 차근차근 진행이 된다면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여기 돌파 시도가 되고 있거든요. 이번에도 여기를 1차 목표로 두되 돌파를 실패한다면 단타의 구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성공한다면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과거처럼 상승이 만들어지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추세를 먹자라는 마인드로 여기를 끌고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보다 제가 말씀드린 이 순서를 기억을 하신다면 아비트럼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울 건 없을 것이다 라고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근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이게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죠. 이해는 합니다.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고로 괜찮은 호재가 나오고 있단 말이죠. 법 때문에 안 됐던 게 이제는 될 수 있게 된단 말이죠. 근데 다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하면 아, 내가 이걸 왜 놓쳤을까? 그 이야기부터 나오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아비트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서 신경을 쓴 부분은 지금 말씀드린 디테일들 총 정리한 거, staking 관련해서 지금 이슈들이 어떻게 등장을 할 것인지, 그리고 이제 앞으로 예고된 건 뭐가 있으며 이걸 바탕으로 고래는 여기에 어떻게 호응을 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지, 솔직히 트럼프 일가가 매수한 걸 통해서 그냥 다 봤다라고 생각을 해도 되지만 그 이외의 고래들도 영향력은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 보는 방식에 대해서 일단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 일단 이 두 가지는 최우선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이외에 보면 좋을 만한 일정과 맞춰서 차트 디테일 보는 방식 이런 것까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받아보시면 끝까지 이 내용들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제가 퀄리티를 잘 뽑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기에 이때만큼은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 정말 자주 말씀드린 내용이 뭐죠? 단타하기 너무 좋은 장세다. 호재 있다면은 지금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뭐라도 기회 있을 때 잡아야 될 필요가 있다. 근데 말로 끝냈을까요? 아니요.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렸는데 나간 종목이 뭐냐면 25년 1월 16일 목요일 오전 7시 28분에요. 헤데라 468원에 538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헤데라였냐? 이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일단 헤데라는 미국을 대표하는 레이어 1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미국에서 어떤 일정 있죠? 1월 20일 트럼프 백악관 입성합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이것저것 막 예고들을 흘리고 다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건 뭐다? 암호화폐 규제 완화를 행정명령으로 진행할 수 있다라는 부분과 함께 문제가 되었던 SEC 수장을 완벽하게 갈아치우고 소송됐던 것들 철회할 가능성 여기서 높인다? 막 그런 부분 나오게 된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헤데라도 여기에 한 발 껴있기 때문에 이것만 해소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악재가 없어진다? 호재네? 라는 것 때문에 가격 상승 한번 될 가능성 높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물 들어올 때 노저울 줄 안다고 이 헤데라의 CEO 같은 경우에도 AI 쪽을 미래 사업으로 이렇게 제시를 하면서 우리 성장도 계속하고 있어요 라는 걸 어필하고 있는 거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만 하더라도 매수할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헤데라 볼 수 있는데 때마침 일봉을 보면 보는 내용이 어떤 것이다. 오랜 시간 동안 여기 볼린저 상단을 돌파 못하면서 이렇게 횡보했거든요. 근데 이때 당시에 딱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야, 힘 무였던 것들 터질 가능성이 높네. 이거는 무조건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468원에 전 여러분들께 과감하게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이후 약간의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했지만 결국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목표했던 538원 그대로 돌파하는 걸 넘어서 지금 570원 언저리까지도 한번 이렇게 찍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매도에도 15% 위에서 꾸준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15%를 못 먹는다? 그게 더 이상하다. 이렇게까지 여기를 분석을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또 끝날까요? 그럴 리가 없겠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일봉상에 몇 달 동안 고생시킨 구간을 이제 막 돌파 시작했다니까요. 일정 남은 거랑 잘 맞물리게 된다면 아마 얘 조금 더 올라가는 모습도 잘만 하면 충분히 더 보여지게 될 겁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게 헤데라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종목들도 호재와 함께 움직이려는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 그걸 잡기 위해서 세팅을 끝내놓은 상황입니다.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퀄리티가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제가 열심히 준비를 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것이기에 마지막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